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가 귀한 예배 시간에 참석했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된 것 감사를 드리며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답답한 문제가 있을 때에 가까운 사람에게 이제 묻습니다. 또 혹은 자문을 구합니다. 또 반면에 기쁜 일이 있어도 가까운 사람과 함께 하지요. 우리는 그 좋은 일이나 혹은 이제 괴로운 일, 슬픈 일이나 간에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참 다행한 일입니다. 그것도 좋지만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 하나님께 늘 이 말씀을 자주 드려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주님 어찌하오리까? 주여 어찌하면 좋습니까? 주님이시여 어이하오리까? 이 질문을 우리 하나님 앞에 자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은 살아가시면서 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우리의 입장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이 어찌하면 좋습니까? 어찌하오리까? 이 말씀을 얼마나 드렸습니까? 얼마나 드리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은 가정이 평안하다고 하는데 주여 어찌하오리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사업이 번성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이여 어찌하오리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은 우리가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어찌하오리까? 내게 어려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어찌하오리까? 혹은 우리가 그것뿐만 아닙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 어찌하면 좋사옵니까? 어찌하오리까? 이제 기쁘고 슬프고 간에 우리 하나님께 이 물음을 자주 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곡하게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그 믿음의 장이라 이렇게 이제 말들을 하는 본문으로서 그 신앙의 선진들이 어떻게 하나님과의 삶을 살았는가, 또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했는가, 하셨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자들의 기록을 남겨놓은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믿음의 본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게 뭡니까? 믿음입니다. 믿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이 신앙의 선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었는가, 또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셨고 지시하시는 내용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말씀에 같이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초두에 말한 것처럼 보이지 아니하는 내일을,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는 미래의 일을 보는 것처럼 믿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실상은 뭡니까? 실상은 눈앞에 나타나서 보이고 있는 것, 그걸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증거는 뭡니까? 나타난 것처럼, 지금 만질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믿었다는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늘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이 어디에 나타나는가 하면은 제단을 쌓았다. 이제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아벨을 비롯해서 신앙의 선진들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이제 쌓았다, 제사를 드렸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습니까? 양이 더 값이 나가기 때문이 아닙니다. 양이 더 가치가 있고 혹은 양이 더 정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고 거절하셨지만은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은 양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양은 앞으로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고 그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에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속죄의 의미가 있습니다. 인간이 범죄하기 전에 인간이 하나님에게 이제 선악과를 먹는 범죄하기 이전에는 이 제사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이제 속죄의 의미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 회복을 위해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성경에 가장 중요하게 취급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셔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양을 제물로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이 제사는 항상 돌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돌은 무엇을 하는 겁니까? 구약의 선진들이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번제나 혹은 다른 제사를 드릴 때에 이 돌로 단을 쌓은 것은 그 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바탕으로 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바탕이요, 우리의 삶의 바탕이요, 우리의 구원의 바탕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돌로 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성경에서는 흰 돌이라 혹은 산돌이라 그렇게 말했고, 예수님 혹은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건축돌, 이제 머릿돌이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사에는 반드시 제물인 양이 있고, 그리고 그 제사에는 단을, 돌로 단을 쌓았습니다. 즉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에 속죄를 이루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관계 회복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 제사가 아닙니까? 구약의 제사는 오실 하나님의 아들, 앞으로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이제 제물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신약의 예배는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복음을 받는 것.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곧 양의 이야기입니다. 복음은 곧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복음은 곧 우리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신약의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찬양하고 그분에게 어찌하오리까 하고 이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중히 여겨야 됩니다.
우리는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예배로 시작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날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진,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면서 늘 기도로 시작합시다. 하루를 마무리하고 닫으면서 기도로 문을 닫읍시다. 그리고 이제 경사가 있거나 슬픈 일이 있을 때 우리 늘 예배를 드립니다. 구약의 선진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산 것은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가졌다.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곧 그들은 제사를 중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여 어찌하오리까? 곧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대답을 주셨습니다. 예배를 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 희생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관계 회복을 열어서 때문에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명분을 가졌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물론 그러하실 줄 압니다만 나는 하루를 열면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고 이제 쉬기 전에 반드시 기도로 하루의 문을 닫습니다. 그때에 내 기도에 일 순위 제일 감사한 게 뭔 줄 아십니까? 제일 감사한 것이 저녁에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오늘도 실족함이 없고 오늘도 우리도 건강 지켜주셨고 오늘 내가 목적하는 일 이루게 하셨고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 지금 기도합니다. 지금 기도할 수 있는 시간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고 이루어지지 않고 하는 것은 그분의 몫입니다.
그분의 고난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자체가, 기도할 수 있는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주님, 내가 이런 문제에 봉착했습니다. 어찌하오리까? 하나님, 오늘도 이런 기쁜 일을 맞이했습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그 질문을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축복이라. 그 축복의 그 복을, 그 아름다운 행복을 놓쳐버린 여러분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늘 말씀드린다만 기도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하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주여 어찌하오리까? 이것이 기도 자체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그 다음에 신앙의 선진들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시작되어졌다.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로 지금 가고 있다. 그것이 그들의 신앙의 자세입니다. 그들의 의식이었습니다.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삼 절에 있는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고 그랬습니다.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졌다고 하는 것은 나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시작되었다는 그 말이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란 그 말이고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가 되신다는 그 말씀이 아닙니까? 그러니 나의 주인이 되시죠. 나의 주인이 되시죠. 소위 원숭이 새끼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우연히 된 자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연히 되었다면, 우연히 내가 이런 일을 당하고 우연히 되었다면 얼마나 불안합니까? 얼마나 앞길이 암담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시작이셨고 하나님은 나의 근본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나의 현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 절에 있는 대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아벨이 말입니다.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인생의 현재를 말하는 겁니다. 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나의 관계를 늘 갖고 살아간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록 나는 죄인이었지만은 복음의 골자이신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범죄할까 조심하고 내 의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피 흘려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내가 죄를 함부로 함부로 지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이 현재의 삶이 되어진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인생의 결과를 하나님에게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이하에 보면은 약속의 땅을 바라보았다 그랬어요. 본향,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았다 그랬습니다. 유업받을 곳을 바라보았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내 인생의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으로 하나님은 내 인생의 시작이셨고 하나님은 지금 현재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목적이시며 결과가 된다는 그런 의식구조를 가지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셨다 그 말입니다. 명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어찌하오리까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주인에게 어찌하오리까 여쭈어 봐야 됩니다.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신다는 이 사실은 얼마나 다행입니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었다, 믿었다는 이 사실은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묵묵히 그 아들을 내어놓으셨습니다. 아마 천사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혹은 그렇게 말했을는지 모릅니다. 이건 내 하나의 상징입니다만은, 상상입니다만은, 천사들이 하나님이시여, 인간이 무엇인데 독생자를 죽게 내어놓으십니까? 그러실 수는 없지 않습니까? 천군 천사들이 아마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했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묵묵히 그 일을 실행해 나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길을 틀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관계 회복을 위해서 제사를 받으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길을 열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찌 예배를 등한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어찌 기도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명심해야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다 이루어 놓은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구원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이 구원입니다. 이것을 믿음이라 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되지만 가장 믿어야 될 근본은 뭔가 하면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었다. 다 이루셨다. 그것을 내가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 우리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는 것은 믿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것조차도 못한다면, 하나님의 사랑마저도 거절한다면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아니하실 것이고 그들을 구원하지 않을 것은 당연합니다. 오늘 말씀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골자는 주여 어찌하오리까? 하나님의 대답은 믿음으로 살아라. 주여 어찌하오리까? 우리의 그 하나님에 대한 부르짖음은 기도하며 살아라. 주여 어찌하오리까? 우리 하나님의 대답은 주님과 함께 살아라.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아라. 그것이었습니다. 이것만이 우리 인생의 해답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가정에서, 사업의 현장에서, 혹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고비고비마다 과정과정마다 주여 어찌하오리까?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우리 하나님께 여쭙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이 되어져서 신앙의 선진들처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 장 일 절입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